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조금 더 연장을 해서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넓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. 그러면 무게중심과 넓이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, 자, 본 수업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밑에 거부터 확인을 먼저 하겠습니다. 이게 나름 이유가 있어요. 자, 밑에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넓이 비. 자, 이거부터 한번 읽어봅시다. 자, 같이 읽어볼게요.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 비와 같다. 어, 이게 무슨 말이지? 자, 이 내용이 무게중심과 넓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부분이라서 선생님이 먼저 말씀드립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삼각형을 크게 한 개 선생님 그려볼게요. 삼각형 크게. 자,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이 있을 때 여기서 이걸 한번 뚝 한번 끊어볼게. 이렇게 끊어볼게. 여기 D라 그랬습니다. 자, 이때 선생님이 조건을 한 개 달아주겠습니다. 비디 대 디씨의 길이 비를 M 대 N이라고 그려볼게요. 즉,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M 대 N입니다. 자, 이때 이 왼쪽에 있는 삼각형이죠. 이것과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있잖아요. 이 두 삼각형은 자, 높이가 같을 거라고요. 그죠? 이 왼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비디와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씨디는 결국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높이로 다 똑같을 거니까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이잖아요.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이다 보니까 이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의 비는 높이가 같으니까 이 밑변의 길이비, 즉 이것이 M 대 N이 된다는 겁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선생님 이렇게 볼게요. 삼각형 또 에이비씨랑 그려볼게요. 자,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. 자, 이때 조건을 이렇게 달아줄게요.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어, 뭐라 그럴까? 십 제곱센티미터라고 그려볼게요. 자, 이때 이제 밑변 비씨에다가 D라는 점을 잡았습니다. D라는 점을 잡고 이렇게 이었을 때, 자, 문제 조건이 나갑니다. 비디 대 디씨가, 비디 대 디씨가 몇 대 몇이라 그럴까? 한 이 대 삼이라 그래볼까요? 이 대 삼. 자, 이것일 때, 이것일 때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하시오. 요렇게 물어볼게. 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십 제곱센티미터이고요. 비씨, 변 비씨에다가 임의의 점 D를 잡았는데 비디 대 디씨, 비디 대 이 디씨의 길이 비가 이 대 삼일 때, 자, 삼각형 에이비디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굉장히 중요한 거, 이 왼쪽과 오른쪽의 삼각형의 높이가 같으니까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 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 비가 곧 밑변의 길이 비 이 대 삼이잖아요. 그죠? 그럼 이 대 삼이라는 것은 이 넓이 대 이 넓이 대 이 넓이가 이 대 삼이니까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요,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이 대 삼이니까 이 대 삼이니까 전체가 오니까 오, 다섯 개 중에 두 개, 이 대 삼이라는 것은 다섯 개 중에 두 개, 즉 오분의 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십이라 그랬고요. 십 곱하기 오분의 이니까 결국은 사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이해하셨나요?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. 두 삼각형이 높이가 같을 때는 그 넓이 비가 결국은 밑변의 길이 비와 같다는 거. 자, 이 내용을 먼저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하고 본 내용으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을 G라 하면, 자, 이게 무게중심입니다. 그러면 이 에이디와 비이와 씨에프가 모두 다 중선이 되는 거죠. 중선이 돼서 이 길이와 이 길이, 이 길이와 이 길이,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다 똑같거든요. 자, 이때 결론부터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세 꼭지점으로 이어지는 세 삼각형의 넓이가 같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일까요? 자, 무게중심이 있습니다. 무게중심이. 자, 무게중심 삼각형 A, B, C가 있고요. 자, 여기 어딘가에 무게중심 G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무게중심과 각 꼭지점을 이어줍니다. 각 꼭지점을 이었을 때 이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가 모두 똑같습니다. 이게 왜 똑같은지 자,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삼각형, 자, 에이비디. 자, 여기 이 삼각형입니다. 이건 지워버릴게요. 자, 삼각형 에이비디에서, 자, 삼각형 에이비디, 이 삼각형입니다. 자, 이 삼각형에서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가 같습니다. 왜? 중선이니까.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, 중선은 이 삼각형 넓이를 이 등분한다. 자, 그러므로 삼각형 넓이를 이 등분하니까 에이비디의 넓이도 에이씨디의 넓이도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절반 이분의 일이 될 겁니다. 자, 그런데 우리 무게중심의 성질에 가장 중요한 거 에이지 대 지디가 이 대 일이라는 거, 그죠? 이게 이 대 일인 거죠? 자, 그러면 에이지는, 에이지는 에이디 길이, 전체 길이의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이가 될 것이고요. 지디의 길이는 에이디 길이의 삼분의 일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므로 삼각형 에이비지, 이 삼각형, 이 삼각형, 자, 이 삼각형은 삼각형 에이비디의, 자, 삼각형 에이비디의 이 삼각형의, 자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, 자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높이가 같으니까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결국은 밑변의 길이 비. 자, 그러면 결국 이 삼각형과 이 파란 삼각형의 넓이 비가 일 대 이거든요. 그죠? 그러므로 삼각형 에이비지, 에이비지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 넓이의 삼분의 이가 될 겁니다. 그럼 이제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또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이분의 일이니까 결국은 삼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에이비씨, 결국은 삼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씨. 그러므로 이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그럼 다시 지우고 같은 방법으로 자, 정리해보면 이 삼각형의 넓이입니다. 이 삼각형 넓이. 자, 이 삼각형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삼분의 일이 될 것이고요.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시면은 이 파란 삼각형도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삼분의 일, 그리고 이 초록색 삼각형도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삼분의 일이 돼서 결국은 이 세 삼각형의 넓이가 같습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은 두 번째 조건입니다. 자, 이것도 지울게요. 자, 그러면은 중선들을 이렇게 쭉쭉 그었더니, 중선들을 쭉쭉 이렇게 그었더니, 자, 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졌습니다. 그죠? 이때 이 여섯 개의 삼각형의 또 넓이가 같습니다. 즉, 삼각형의 넓이는 이 중선들에 의해서 육 등분이 된다는 것은 선생님 여기 X 빨갛게 X 쓴 여섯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모조리 다 똑같다는 겁니다. 됐나요? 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무게중심에 의해서요. 점 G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라면, 자, 무게중심에서 각 꼭지점의 선을 그었을 때, 자, 이 세 개의, 이 세 개의 삼각형 넓이가 모두 똑같고요. 중선들을 쭉쭉 그었을 때, 이 중선에 의해서 나눠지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이 여섯 개의 삼각형 넓이가 모조리 똑같습니다. 됐나요? 자, 이것만 딱 기억해 주시고 우리 개념 체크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일 번입니다. 다음 그림에서 점 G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고 삼각형 에이비씨 전체 넓이가 삼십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그럼 보세요. 이게 무게중심인데 무게중심에서 각 꼭지점의 선을 쭉쭉 이렇게 그어보면 결국은 이 삼각형의 넓이와 이 삼각형의 넓이와 자, 이 삼각형의 넓이가 다 뭐하다고? 같다고 그러니까. 그죠? 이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다 똑같은데 결국 이 넓이들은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삼분의 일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지 색칠한 부분, 자, 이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삼분의 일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삼십이니까요. 삼십 곱하기 삼분의 일. 그래서 이게 삼분의 일입니다. 약분시켰더니 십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이 번입니다. 자, 이번엔 이거 색칠한 부분이 삼각형이 아니네요. 그죠? 사각형이잖아요. 자, 그럼 여기서 C에서 무게중심에다가 선생님이 중선을 한 개 더 그어볼게. 중선 한 개 더 그어보면은 결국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. 이 여섯 개의 삼각형 넓이가 다 똑같죠. 그런데 이 색칠한 부분은 이 넓이, 넓이가 같은 여섯 개의 삼각형 중에 몇 개? 두 개잖아요. 두 개. 자, 그러니까 결국은 이 한 개, 여러분 보세요. 이 한 개 넓이가, 이 한 개 넓이는, 자, 이 한 개의 넓이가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육분의 일이라고요. 육분의 일. 여섯 개의 넓이가 다 똑같으니까 이 한 개의 넓이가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육분의 일이거든요. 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삼십이었으니까 삼십 곱하기 육분의 일, 즉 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한 개가 오 제곱센티미터면 이 한 개도 얘도 넓이가 똑같으니까, 그쵸? 넓이가 똑같으니까 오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오 제곱센티미터가 두 개니까 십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우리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. 자, 점 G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일 때, 자, 일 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. 삼각형 비씨지, 삼각형 비씨지의 넓이가 십입니다. 비씨지, 어디있지? 요겁니까, 요거? 이 삼각형의 넓이가 십입니다. 어, 그런데 이 삼각형은 이 무게중심으로부터 각 꼭지점까지 선을 쭉 그어주면은, 아, 삼각형 에이비지 넓이하고 삼각형 비씨지 넓이와 삼각형 씨에이지 넓이, 이 세 개가 다 똑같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자, 먼저 삼각형 비씨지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가 똑같은데 이게 얼마라고요? 이게 십 제곱센티미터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삼각형에서 보세요. 삼각형 에이비지에서 에이이가 중선이죠. 에이이가 중선이라는 것은 중선을 기준으로 넓이가 이 등분이 되는 거니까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을 거라고요. 그죠? 자, 그러므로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. 색칠된 삼각형 에이이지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지 넓이의 딱 절반이 되겠습니다. 그죠?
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를 우리가 십이라고 구했으니까 십 곱하기 이분의 일, 그래서 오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이 번입니다. 삼각형 에이씨디 넓이입니다. 자, 삼각형 에이씨디 넓이. 오, 이게 중선이니까. 자, 그러면 또 먼저 삼각형 에이씨디 넓이와 삼각형 에이비디 넓이가 같습니다. 자, 이것이 삼십육 제곱 센티미터입니다. 자, 근데 이 삼각형 에이비디 넓이가 삼십육인데 보세요, 여러분. 자, 이게 무게중심이야. 무게중심이면 이게 이 대 일이잖아요. 그죠? 근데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으니까 결국 세 개의 길이가 다 똑같을 거라고. 그죠? 됐나요? 하나, 좀 지울까? 잘 안 보이죠, 여러분? 자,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이 길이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다 똑같을 거라고. 그래야 이 대 일이 될 거잖아요. 그죠? 그래, 이 대 일이 되니까. 자, 결국은 그러면 보세요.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 밑변의 길이가 전체의 삼분의 일이죠. 하나, 둘, 세 개의 길이가 다 똑같으니까, 다 똑같으니까 이 색칠된 부분은 밑변이 삼각형 에이비디 밑변의 삼분의 일입니다. 삼분의 일이니까 결국은 넓이도 삼분의 일이 될 거라고요. 그래서 삼각형 비이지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 넓이의 삼분의 일이 될 겁니다. 밑변의 길이가, 즉 이지의, 자, 선생님 이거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. 이 이지의 길이는 에이디 길이의 삼분의 일이니까, 그죠? 이지의 길이, 자, 이 길이가 에이디 길이의 삼분의 일이니까 결국은 이 삼각형 비이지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 넓이의 삼분의 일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에이비디의 넓이를 우리가 삼십육이라고 구했으니까 삼십육 곱하기 삼분의 일 했더니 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점 G는 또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고요. 두 점 E와 F는 각각 비지와 씨지의 중점입니다. 자, 중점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이십사입니다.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일단 우리 에이비지의 넓이와 비씨지의 넓이와 씨에이지의 넓이가 다 똑같잖아요. 그죠? 자, 그럼 먼저 뭐부터 출발할 거냐면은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씨지의 넓이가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삼분의 일로 다 똑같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이십사라 그랬으니까 이십사 곱하기 삼분의 일 다 팔 제곱센티미터입니다. 그죠?
자, 이때 이때 자, 이게 또 중선이네. 이게 중선이라는 것은 왼쪽에는 이 삼각형과 오른쪽에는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을 거라고요. 그죠? 자, 그러면 이때 삼각형 에이이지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지 넓이의 딱 절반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지의 넓이가 팔이라고 구했으니 팔 곱하기 이분의 일, 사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반면에 자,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에이에프, 자, 다시 자, 삼각형 에이에프지입니다. 에이에프지. 자, 근데 여기도 이것도 중선이잖아요. 이것도 중선이니까 또 이 넓이와 이 넓이는 같을 거라고요. 그죠? 자, 그래서 삼각형 에이에프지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씨지 이 넓이의 절반. 됐나요? 자, 삼각형 에이씨지의 넓이도 우리가 팔이라고 구했으니까 팔 곱하기 이분의 일, 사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므로 문제에서 원하는 색칠한, 자, 색칠한 부분 넓이는 결국은 삼각형 에이이지의 넓이와 삼각형 에이에프지 두 개를 더한 거죠. 에이이지의 넓이가 사, 에이에프지의 넓이도 사라 그랬으니까 결국은 팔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문제 삼 번입니다. 점 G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이고, 자, 점 F는 비지의 중점입니다. 자, 비지의 중점, 즉 이 이에프가 삼각형 비이지의 중선인 거죠. 중선. 이때 이에프지입니다. 이에프지, 이에프지, 이 넓이가, 이 넓이가 지금 삼입니다. 삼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일단 우리 뭐부터 출발해 볼까? 이게 중선, 중점이고 이 선이 중선이다 보니 삼각형 이에프지의 넓이와 삼각형 이비에프의 넓이가 같습니다. 그죠? 자, 이게 각각 삼 제곱센티미터니까, 자, 그러므로, 그러므로 삼각형, 자, 찾아보십시오. 비이지 찾으셨습니까? 비이지, 비이지 요겁니다. 요거. 자, 요 삼각, 요 삼각, 요 삼각, 요 삼각, 요 삼각형 찾으셨죠? 자, 이 넓이는 이 두 삼각형 이에프지와 이비에프를 더한 거니까 삼 더하기 삼, 육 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이제 갑자기 이 넓이를 왜 찾았을까? 선생님 이제 요걸 살짝 지울게. 이제 살짝 지우면 보세요. 지우고 이 비지의 연장선을 쭉 그어보면은, 자, 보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여섯 개 넓이가 다 똑같잖아요. 그죠? 자, 다 똑같다는 것은 결국은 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, 자, 삼각형 비이지, 비이지 이 삼각형의 몇 배? 여섯 배가 될 거라고요. 자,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요, 삼각형 비이지의 여섯 배. 왜? 여섯 개 넓이가 다 똑같으니까. 이때 삼각형 비이지의 넓이를 우리가 구했거든요. 얼마? 육이라고 구했으니까 육 곱하기 육. 그래서 삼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때요? 무게중심과 넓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림이 좀 복잡하니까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어찌됐건 그림을 보고 그림을 여러분들 눈에 잘 익히셔야 되겠습니다. 오늘 공부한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머릿속에 잘 정리해 두시고요. 자, 여기까지만 해두시면은 무게중심이 완벽하게 끝납니다. 여러분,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이랑 즐겁게 화이팅해서 공부해 봅시다.